자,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할 때마다 근데 이거 무조건 이걸 해야 되나? 쫄쫄쫄. 아까 여기서 끊겼죠? 부셔버려. 오, 저기 랜덤 박스. 와, 모니터 들어있었는데 깨부셨다.
을 치르다가 부탁드립니다.
어, 뭐야, 터렛이다. 여기 숨어가야 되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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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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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죽음 여기서 시작이야? 아, 진짜 세이브 포인트 갓댐이네. 저 터렛 어떻게 피하지? 이렇게 하이 스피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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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것인가? 아씨. 아, 내가 안 보면 되는 건가? 어휴, 이 새끼. 버르장머리 고쳐놔야 돼. 이 새끼가, 이 새끼. 어우, 와우. 턱, 턱, 턱. 아, 여기 쇼컷 열었네. 징. 이게 무슨 쓸모가 있지? 약간 이게 이제 반응은 좋은데 진짜 그냥 나사 빠진 느낌이긴 해요. 뭐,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 솔직히. 막 이런 거 저런 거 다 만들어놨으니까 알아서 해라. 약간 게리모드 같은 느낌이긴 한 것 같아요. 이 단계에서 약간 게임이라고 하기에 좀 애매한 VR 게임들이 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뭔가 갈 곳 없는 컨텐츠, 저런 느낌입니다. VR 게임 테크 데모 같은 테크 데모인데 굉장히 이때까지였던 VR 게임들 수준을 좀 뛰어넘는 VR tech demo. 그래서 이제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참신하고 신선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일로, 일로 들어가라 돼 있으니까 일로 들어가고, 어, 일로 와. 빡! 딱! 으아! 으아! 짜! 아! 예. 이건 뭘까? 오, 내려간다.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어이, 샤비시. 아, 아, 미끄러워. 참기름 발라놨어. 살려줘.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야, 어, 뭐야, 안 미끄러지잖아. 자, <laughs> 예! Rock and roll. 아씨, 아니 총을 잡으라고! 총을! 총을 잡으라고! 멜론 벨리? 뭐야? 아, 또 이러네 이 새끼 이거. 아, 과연 오늘 이 화면을 몇 번이나 보게 될 것인가? 아, 여기서 시작해. 야! 야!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열어? 아, 이거 열어줘! 아, 이 또 그지 같은 거 또 해야 되나 이거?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니, 그걸 또, 또 새로 해야 돼? 문 열어. 자, 자. 뭐야 이거? 오, 뭐야? 납치됐어. 여기가 어디요? 오! 아니, 씨! 아, 진짜 미치겠네. 이런 이슈가 또 생길 줄은 난 참. 그래, 컴퓨터 사양이 모자랄 수도 있어. 이게 VR 게임은 모든 그 한계를 다 뛰어넘는 정말 참신하게 고장나는 게임이기 때문에. 야, 똑같은 부분 대체 몇 번을 하는 거야 이거. 와, 죽음 여기서 시작이야? 수박 키우는 시설인가? 어쨌든 여기까지 왔어. 아이씨, 제발 올라가고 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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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원 안 갔다 왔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안 아프길래 병원 안 갔어요. 자, 어쨌든 오늘 어제 못다한 본 웍스 오늘 한번 다시 또 스트리트에서 시작해야 돼. 쫄쫄쫄. 이제 저기 지나갈 수 있겠지 이제? 가자. 아, 이, 이렇게 쉬운 거를 어제 이것 때문에 손 다쳤잖아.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야? 어, 씨, 뭐야? 아, 우와, 와, 씨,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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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후, 시국의 폭풍 속으로. 와, 드디어 스트리트 벗어났다. 여기가 어디요?
병원이요.
야, 이거 나 이거 본 거 같은데 이거? 표절 아니야 이거? 내가 해본 게임 중에서 이런 거 있었는데.
세계가 띵띵띵 움직이는 그런 다리가 세상에 어딨냐고.
야, 이거 이거 어디서 봤는데 진짜 이거. 누르면 여기 중간으로 올 것 같아. 뭐야 이거? 아, 타이밍이구나.
Nope.
아씨, 왜 이래? 아! 와! 어. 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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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왜 안 나가? 퍼즐. 아무튼 퍼즐. 저 불을 다 켜야 되는 건가? 아, 버튼 같은 게 있네. 아, 진짜 이해할 수 없게 안 들어왔네. 뭐 순서대로 뭐야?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 켜졌음. 그럼 열리겠지? 아무튼 이런 거 굉장히 엉성해. 그냥 그냥 막 맞는 것 같아. 그냥 이거 타고 올라가질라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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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Nope.
뭔가 이거를 밀어 올려줄 수 있는 뭘까? 이걸 밀면 어떻게 된 걸까? 미니까 여기 있는 이게 뭐 반중력 그런 거라 가지고 여기다 뭐 밀어 넣으면, 아 근데 뭔가 개어설퍼. 이게 퍼즐이냐? 우루 하이 스피드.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슈! What if just is just a tech demo? 지금들도 좀 찔리는가 보네. 테크 데모 같은 게임이라 인정하고 있네. 어, 시공의 폭풍 속으로. 뭐 안 되지 여기는? 알로라 비. 내 생각에 얘들 에이아이 같은 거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일부러 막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이상하게 움직여도 어 이거 에이아이가 잘못된 게 아니고 설정임 이렇게 말하려고 이제 킹부를 이렇게 만든 것 같아 이 새끼들. 이건 뭐야? 오, 나이트 비전 있네. 이백오십육 메가 메모리. 지금 이제 아무 말 대잔치 하기 시작했어. 게임 만들다가 뭔가 오류 날 때마다 벽에다 그냥 적어놓은 것 같아. 슈! 시공의 폭풍 속으로. Do not enter. 들어가지 말라고? 들어가야지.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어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나게 대형 개발팀 만든 것도 아니고 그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제 그냥 늘려놓기만 한 느낌? 뭔가 이제 더 이상 기대할 만한 게 없긴 하고 솔직히 없긴 하거든요. 어. 보면 어쩔 수 없이 계속 뭔가 반복되잖아요. 뭔가 하수도 같은 거, 뭔가 실험실 같은 거, 그냥 실내 공간, 뭔가 달라지는 배경이 안 보이잖아 거의. 그거 본 웍스 그것도 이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열쇠를 찾아야 돼. 여기 열쇠 있겠지? 응. 이거 왜 안 꽂혀? 이게 아니야? 여기 있다고? 아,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이거 개새끼. 홀리. 지금 뭐 제 쪽 컴퓨터가 감당할 수 없는 사양인가 봐요. 음, 만족스러워요. 괜찮아요, 정말로. 여러분한테 지금 VR 게임 중에서 뭐 추천해 줄 수 있냐고 물어보면 본 웍스 바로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진짜로. 근데 만약에 본웍스로 VR 게임을 처음 접했다면 뭘 재밌다고 하는 거지? 라고 이해를 못할 수도 있을 확률이 엄청 높, 높다고 생각해요. 엉성하거든, 게임 자체가. 이 게임의 진가를 알려면 그 허접한 VR 게임들, 기존에 있던 VR 게임들 해봐야지 이 게임의 진가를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하라고 VR 기계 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로. 네버. 이거는 어디까지나 VR 게임이 가진 사람들의 어떤 목마름을 조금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거야. 목마른데 잠깐 물웅덩이 같은 거 하나 생긴 거지. 거기서 대고 막 물 마시면서 오 맛있다 이러면서 똥물 뭐 퍼먹고 있는 거야 지금. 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본 웍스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방향 문제인가 뭔가? 여기로 연결되고 이게 열려야지 뭔가 정상인 것 같은데 여기 뭐 통로가 있나? 이게 길이라고? 이건 좀 너무한데 솔직히. 이걸 어떻게 찾으라고? 어, 후후! 통과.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가 없어. 이런 데 있으면 개, 개에반데? 열쇠가 어디 있어? 아, 그냥 열쇠 달라고. 아까 전방에 열쇠 그림 있더라고. 바닥에 열쇠. 열쇠 여기. 빨간색 열쇠. 아, 아. 뒤로 가면 갈수록 게임 만들기 귀찮아져가지고 여기 열쇠 숨기고 저기 열쇠 숨기고 저기 열쇠 숨기고. 야, 근데 이거 짱 길다. 아직도 남았어? 뭔가 대포 같은 거고 저기 빨간색으로 빈 게 보이고 저기 구슬이 있네. 개귀찮네 이거. 어? 파이어. 아! 아, 이 개새끼야. 죽어. 아, 씨, 너 또 해야 돼. 이거 언제까지 나올 거야? 아, 죽어. 아, 씨, 오지 마. 발사. 아, 됐다.
개놈들아. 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지? 드디어 뭔가 사람이 나왔어. 문 열어 이 새끼야. 이 새끼 잡았다 이 새끼 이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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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나가게 해줘.
모두가 no라고 할 때 yes라고 하는 남자, 정태준.
야, 길다. 저기로 기어 올라가야 되는데.
게임 존나 그로테스크하네. 크크르크크.
저거를 사용해서 저 뚜껑을 들어 올리면 되는 것 같은데. 뭐지 이건? 오, 중력건이다 이거. 우후! Get over here. 어, 뭐야 뭐야. 어이, 우한이 여기서부터 왜 시작이야? 뭔데 씨들아. <laughs> 심지어 문 잠겨있어. 아니, 진행 상태 저장도 안 돼 있어. 잠깐만, 설마 제발 열어줘. 아, 열어줘! 아이, 개새. 뒤에 가서는 그냥 귀찮아서 대충 만들었어, 이 개새들. 아, 뭘 그지 같은 계속 올라가야 돼. <laughs> 언제까지 올라가야 돼? Goodbye all, all thing.
그냥 수습 안 되니까 아무튼 뭔가 음모임, 아무튼 VR 세상이고, 아무튼 뭔가 실험이고, 아무튼 뭔가 정부랑 관련돼 있음. 이제 끝인가? 모드, 스토리, 아레나, 아 스토리, 아레나, 샌드박스. 아 일단 너무 힘들다. 일단 여기까지. 그 절대적인 완성도? 괜찮다고 뭔가 말하기 힘든 부분들이 좀 있어요. 특히나 끝에 만들다가 만 것 같은 게임 디자인. 아니 그 중력건 같은 거 그거 딱 만들어 놓고는 제대로 활용도 한 번도 안 시키고 게임 끝나버렸어. 중력건 나서 와 이제 뭔가 재밌어지는 퍼즐 같은 거 나오겠네 했는데 게임 바로 바로 끝나버려. 그러니까 뭐 업데이트 같은 거 시켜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샌드박스 모드를 위한 포석일 수도 있겠지. 뭐 샌드박스에서는 뭐 조립하고 만들고 하려면 중력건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샌드박스에서 열심히 쓰세요. 스토리 모드에서는 요것만 씁니다. 이런 걸 수도 있고요. 하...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demasian 점 컴.